아, 포핸드 위너 오제 알리아심 리턴 게임을 먼저 앞서갑니다.
좋아요.
사 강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포핸드 다운 더 라인이 네트에 걸린 메드베데프.
힘이 들어가죠.
예.
아,
네트를 맞고 벗어납니다. 포핸드 다운 더 라인 결국 포인트를 가져가는 오제 알리아심 브레이크 포인트.
아,
아, 엄청난 백핸드 위너 메드베데프.
아, 와, 지금은 정말 믿기지 않는 샷이었어요. 그 이유는 어, 완전히 코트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었거든요.
네.
지금 이런 샷을 down the line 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 이 순간에 참 멋진 백핸드 다운 더 라인을 보여줍니다.
아, 정말 큰 포인트입니다. 지금 이, 이 샷은요.
예.
변화가 없죠, 표정이요.
올해 코치상을 수상했을 때도 저 눈이던데요. <laughs> 네. 패싱.
아, 대단합니다.
이 선수가 지난 시즌 유에스 오픈 챔피언 메드베데프입니다.
아, 메드베데프 선수가 상대방이 치, 어디로 치는지 다 알고 있고 지금 가고 있거든요, 자리를요.
아, 참 예리하게 각도가 계속해서 엄청났는데요. 다 받아냅니다. 아, 이후에 네트를 대시했지만 포인트는 메드베데프가 가져갑니다.
아, 이런, 어, 샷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laughs> 아, 볼이 갔군요. 어드밴티지 메드베데프. 오, 실수가 나왔습니다.
오늘 일 세트에서 이 게임이 지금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갔어요.
어, 베이스라인 안쪽이에요. 브레이크 포인트 오제 알리아심.
아, 지금 메드베데프 선수가 받질 않았는데 아, 라인에 떨어진 것 같습니다. 라인에 떨어졌어요.
예. 네, 이번에 라인 위쪽에 정확히 걸쳤고요. 두 번째 기회 오제 알리아심.
어, 폴트예요.
어, 더블 폴트가 나왔습니다. 게임 브레이크에 먼저 성공하는 쪽은 펠릭스 오제 알리아심입니다. 이번에 들어왔습니다. 아, 하지만 네트에 걸렸군요.
아, 벗어났어요.
포핸드 unforced 에러가 또 한번 발목을 잡았습니다. 자, 결국 두 선수 모두 한 차례씩 게임 브레이크에 성공하면서 게임 스코어 육 대 육, 일 세트부터 타이브레이크 접전을 펼치겠습니다. 자, 포핸드 위너 오제 알리아심.
좋습니다.
오제 알리아심이 설욕을 꿈꾸고 있습니다. 받아냈습니다.
어, 들어갔어요.
들어왔고요. 아, 메드베데프의 수비력도 빛나는 순간입니다.
와! 와, 정말. <laughs>
<laughs> 오제 알리아심의 표정이 인상적인데요. 네. 타이브레이크 스코어 사 대 삼.
오, 또 더블 폴트가 나왔어요.
어, 지금도 더블 폴트. 타이브레이크 상황에서만 벌써 두 개째입니다. 더블 폴트를 범했습니다.
오,
어, 이번엔 백핸드 down the line이 걸렸어요. 트리플 세트 포인트 오제 알리아심.
벗어났어요.
벗어났습니다. 타이브레이크 접전 끝에 일 세트를 가져가는 오제 알리아심입니다.
아, 몰렸어요.
아, 포핸드의 패싱 샷 오제 알리아심. 또 한 번의 더블 폴트.
오.
어, 들어왔고요. 받아냈습니다. 자, 백핸드 슬라이스 선택은 결국 벗어납니다.
아, 벗어났네요. 이번 게임에 또 모든 걸 쏟아 부어야 되겠죠?
이번에도 선택
아, 살짝 벗어났네요.
벗어났군요. 오제 알리아심의 포핸드 다운더라인이 살짝 벗어납니다. 오, 벗어났습니다. 백핸드 언포스트를 범한 오제 알리아심. 그랜드슬램 우승이라는 최고의 영예를 얻기 위해서도 피할 수 없는, 놓칠 수 없는 한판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포핸드 언포스트 에러 세 번째 듀스.
코너를 구사했기 때문에 포인트를 얻어냈어요.
패싱샷을 선택했지만 네트에 걸렸습니다. 네 번째 듀스. 포핸드 다운더라인 샷이 벗어납니다.
받았어요? 벗어났어요!
벗어났습니다. 게임 브레이크 펠릭스 오제 알리아심. 일 세트의 기세를 이 세트 초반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 아, 좋았어요.
그 중요한 포인트를 에이스로 기록해냈습니다. 오제 알리아심.
또 들어갔어요.
아, T존 에이스까지 연속 에이스.
네, 받을 수 없습니다.
벗어났어요.
벗어났어요. 세트 오제 알리아심. 이 세트 게임 스코어 육 대 삼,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드는 오제 알리아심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자신의 서비스 게임 듀스 승부입니다.
아, 벗어났어요.
백핸드 슬라이드 샷이 벗어난 오제 알리아심. 어드밴티지 메드베데프.
벗어났어요.
벗어났어요. 아직 지키지 못했습니다. 아, 좀 답답함을 느끼기 때문에 뭐 코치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데요.
뭐 워낙 서브 포인트가 나오지 않고 있고 이 알리아심 선수가 리턴 메이드에서 굉장히 높은 퍼센테이지를 보여주면서 상대방을 괴롭히고 있거든요.
예. 음. 두 번째 듀스. 하지만 서브 포인트로 삼 세트 첫 번째 서비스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되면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많이 부럽죠.
네. 점프 스매시!
아!
경기의 온도를 더 높이는 오제 알리아심 선수입니다. 예.
사실 뭐 그냥 스매싱으로 끝낼 수 있지만 이렇게 점프하면서 또 본인의 에?
<laughs>
에, 흐름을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알리아심 선수예요.
지금 현재까지의 분위기와 기분을 또 드러낸, 네, 점핑이 더해진 스매싱이었습니다.
아, 예전에 샘프라스 선수가 생각나네요.
<laughs> 아, 네. 벗어났어요. 이번에는 좀 길었습니다. 넘어갔습니다. 아, 벗어났어요.
벗어났어요.
브레이크 포인트 오제 알리아심. 메드베데프는 더 큰 위기에 봉착합니다. 아, 들어왔어요.
아,
방어에 성공한 메드베데프 선수입니다. 듀스. 첫 서브 들어갔습니다. 서브 앤 스윙 발리. 이번에는 벗어납니다.
아,
어, 글쎄요, 오제 알리아심도 생각과는 다른 서브였을까요? 실수가 나왔고요.
어, 메드베데프의 포핸드 선택도 뛰어났습니다.
아, 좋아요, 메드베데프. 아, 좋았습니다.
아, 리턴이 날카로웠던 메드베데프입니다.
와, 강심장이에요.
네. <laughs>
아,
서브 포인트 오제 알리아심. 서브 포인트 일 세트에 이어서 삼 세트도 다시 타이브레이크 승부에 돌입합니다.
어, 약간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돔을 닫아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그렇네요. 네.
네.
지금 지붕 열고 경기를 시작했던 두 선수의 맞대결인데, 어, 역시 이제 현지에서도 이제 아홉 시 이후에 좀 비가 예보가 돼 있었는데요. 빗방울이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제 알리아심이 네 번째 맞대결 만에 두 세트를 처음으로 연속해서 다 가져왔고, 아, 호주 오픈은 처음으로 사 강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또 고생을 해주고 있는데요.
네. 초등학교 때 이제 바닥을 닦던, 네, 함께 친구들과 바닥을 닦던 <laughs> 생각을 많은 분들이 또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왁스로그, 네, 마룻바닥을 닦던 기억들.
아, 이제 다 다쳤네요.
예, 이제 로드레이버 아레나의 지붕은 모두 닫히기 일보 직전이고요. 아,
정말 완벽히 고생해 주시는 바람에 지금 일찍 다시 복귀하게 됐어요.
네. 네, 서브앤발리.
들어갔어요.
T존 에이스. 열여섯 개, 일곱 개를 더 범하고 있습니다. 로발리. 패싱샷 마저 벗어났어요.
벗어났어요. 아, 약간 지금 발이, 예, 접질릴 뻔했거든요.
어,
걸렸거든요. 그러면서 좋은 샷이 나오지 않았어요.
예. 코트를 좀 재정비를 하긴 했는데 확실히 조금은 그래도 여파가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자, 사 세트 포인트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메드베데프. 네, 서브 포인트로 막아냈습니다. 결국 타이브레이크 접전 끝에 칠 대 육, 삼 세트를 가져가는 메드베데프, 세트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 네, 받아냈지만 워낙 코스가 좋았고요. 포핸드 위너 오제 알리아심.
어, 이게 벗어나네요.
어, 너무 길었습니다.
이어지는 연결 동작으로 갔으면 더 어땠을까 하네요.
예. 자, 하지만 오제 알리아심에겐 서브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아, 진짜 엄청나네요.
서브 포인트.
어, 잡아냈습니다.
위기를 극복해냈습니다. 서브 포인트로 자신의 서비스 게임을 지켜냈고요. 게임스코어 오 대 사를 만든 오제 알리아심 선수입니다.
있거든요.
어려운.
그렇기 때문에 네트에 살짝 스치게 되면 체어 엄파이어가 알게 되는 거죠.
오, 더블 폴트가 나왔습니다.
오!
매치 포인트 펠릭스 오제 알리아심. 아, 하지만 유에스 오픈 챔피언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 쉽게 물러나지 않고 있죠? 위기를 모면하고 있는 메드베데프 선수입니다.
예. 네, 기세를 탔고요. 스매싱으로 마무리.
아, 잡아냈어요.
메드베데프가 포효합니다. 게임 메드베데프.
와, 정말 역대급 매치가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메드베데프는 오늘 경기를 물러설 생각이 없습니다.
아, 지금 이 매치 포인트 상황에서, 아, 지금은 아, 게임 포인트 상황이죠?
맞습니다. 아, <laughs> 네. 아, 거의 한 마리의 늑대처럼 뜨겁게 울부짖었던 다니엘 메드베데프고요.
강심장.
위기를 네, 아, 메드베데프의 수비도 대단했지만 오제 알리아심이 네트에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
오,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갔어요.
자, 모든 샷을 다 받아내고 있는 메드베데프 브레이크 포인트.
아,
벗어났어요.
아웃이에요.
게임 브레이크 다니엘 메드베데프. 사 세트 게임 스코어 육 대 오로 앞서갑니다. 아, 기세가 무서운데요. 서브 포인트까지 메드베데프.
들어갔어요.
백핸드 위너 메드베데프 트리플 세트 포인트. 메드베데프.
넷 플레이, 로브, 스매싱으로 마무리.
어,
트리플 세트 포인트를 모두 지워냈습니다. 오제 알리아심. 듀스의 승부. 패싱 막아냈고요. 다시 한번 어, 이번엔 메드베데프가 넷 포인트로 막아냅니다.
아, 이걸 막아내네요.
막아냈어요. 메드베데프. <laughs> 자신의 약점으로 지적을 받았던 부분, 이번에는 그대로 고스란히 되갚아줬습니다.
아,
아, 지금 순발력도 대단했고요.
아, recover 보세요.
네. 네 번째 세트 포인트 기회. 에이스로 오 세트를 외칩니다.
들어갔어요.
사 세트를 가져가는 다닐 메드베데프. 세트스코어 이 대 이. 기회가 왔습니다. 메드베데프 막아냈고요. 결국은 메드베데프입니다.
와, 발리를 이렇게 잘했는데 메드베데프 선수가 이걸 또 받아내네요.
뜨거운 박수를 이끌어내는 메드베데프 보시죠.
<laughs> 지금 이 발리가 엄청 잘했거든요. 드롭샷을요.
네.
예측을 하고 뛰어가고 있었어요. down the line을 치자마자요.
아, 이번 플레이만큼은 메드베데프가 오제 알리아심에게 한 수를 또 가르쳐줬군요. fifteen all. 아, 이번에는 포핸드 unforced 에러 들어왔고요.
들어갔어요.
백핸드 위너. 더블 브레이크 포인트 오제 알리아심 선수입니다. 세컨 서브.
아,
벗어났어요. 아, 포핸드 역크로스 다시 듀스를 만든 오제 알리아심 메드베데프였고요.
모든 샷을 다 받아내라고 하고 있어요.
<laughs> 예. 오, 이번에 실수가 나왔습니다.
어,
브레이크 포인트 오제 알리아심. 그러나 에이스를 꽂아 넣었습니다. 듀스. 네, 이번엔 성공해냈고, 아, 넘기지 못했어요.
아, 지켜냈어요. 아, 아, 크게 벗어났어요.
오제 알리아심의 unforced error가 나왔습니다.
어,
더블 폴트가 나왔습니다. 게임 브레이크 다닐 메드베데프
들어갔어요.
들어왔습니다. 백핸드 위너 메드베데프. 오, 벗어났습니다.
오,
빠른 템포로 세컨 서비스까지 구사를 해봤는데 이 세컨 서브가 벗어나면서 오제 알리아심이 기회를 맞이합니다. 브레이크 포인트 오제 알리아심.
아, 여기서 또 터져주네요.
또 한 번 서브 포인트. 아, 이번엔 첫 서브부터 T존에 꽂혔습니다. 서브 포인트 어드밴티지. 하지만 포핸드 역크로스가 네트에 걸립니다.
아,
벗어났어요. 이번에도 강력한 수비력 그리고 뛰어난 풋워크로 메드베데프가 막아냅니다. <laughs> 캐나다 팬분들의 표정이 달라지고 있고요. 아, 네트 대시까지 발리로 막아내면서 자신의 서비스 게임을 지켜내는 메드베데프입니다.
와, 어, 벗어났어요.
포핸드 unforced error를 범했습니다. 메드베데프 더블 브레이크 포인트 오제 알리아심. 오제 알리아심에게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아, 이렇게 벗어나네요.
벗어납니다. 일 차 위기를 극복한 메드베데프. 스매싱으로 마무리. 점핑 동작으로 막을 수 없습니다. 매치 포인트 메드베데프. 벗어났어요. 네 시간 사십 분을 넘겼던 혈전.
끝났어요.
세트스코어 삼 대 이. 일, 이 세트를 내줬던 다닐 메드베데프가 오제 알리아심을 제치면서 극적으로 사 강에 진출합니다.
와, 두 선수 다 모두에게 지금 아, 박수 쳐주고 싶네요. 정말 최고의 경기를 펼쳐줬던 이 두 선수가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네, reverse sweep입니다. 이 세트를 내주고 삼, 사, 오 세트를 거머쥔 다닐 메드베데프가 이천이십이 호주 오픈 남자 단식 사 강전에 진출했습니다.